오늘 시장에서 가장 강했던 업종이요, 바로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2차전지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그룹주, 이 시장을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동안에 2차전지가 조정을 길게 주고 이제 좀 숨고르기, 아주 강한 흐름을 보여주려고 하는데 그 배경을 잠깐 살펴보면 이런 내용들이 좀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지금 리튬값이 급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로 인해서 2차전지가 아주 큰 상승을 보여줬어요. 자, 2차전지가 상승을 하면요, 과거에도 우리 코스닥 지수가 아주 큰 상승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지금 배터리 원료 리튬값 바닥을 치고 오늘 에코프로, 저희는 갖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각에서는 전기차 부진 상세는 어렵다, 이런 이슈가 있었고요. 특히 외국인들과 기관이 총 270억 원어치의 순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에코프로가 11%나 올라갔고요. 에코프로 H가 3%, 그리고 다른 2차전지도 외국인들과 기관이 총 400억 넘게 사들이면서 LG화학도 9%, 포스코퓨처엠도 저희가 갖고 있는 종목이죠. 이렇게 올라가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제가 이렇게 어플을 잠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저희가 이제 갖고 있는 종목이 이렇게 이제 뜨는데, 포스코퓨처엠도 현 구간대에서 꽤 오랫동안 조정을 좀 줬다가 오늘 장대 양봉이 나와주는 모습인데요. 이걸 월 차트로 보면 과거에 67만원까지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코덱스 2차전지가 있는데요. 이 종목 또한 과거에 우리가 주차트로 보면 이렇게 길게 봤을 때 과거 4만원까지 갔다가 9천원까지 내려왔다가요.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하기 위해서 숨고르기에 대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엘앤에프도 꽤 오랫동안 조정을 주고 최근에 상승에 대한 장대 양봉을 보여주고 있다. 자, 여러분께 제가 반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린 바가 있어요. 반도체죠. 그리고 바이오죠. 그리고 지, 2차전지인데 반도체와 지금 바이오와 2차전지가 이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다. 그래서 코스닥이 만약에 1000포인트를 도전을 한다라고 했을 때 지금과 같은 주도주 업종주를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하시면 좋은 결과를 내실 수가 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보유 종목이기 때문에 추천이 아니라 지금 포스코퓨처엠이라든지 하나머티리얼즈, 그리고 에코프로, SK바이오팜, 리노공업, 삼성물산, 그리고 삼성전기, 고려아연, 그리고 한국전력까지도 지금 대부분의 종목들이 지금 수익 중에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자, 결국에 반바지 중심에서 이 주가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잘 형성을 한다라고 하면 코스닥 1000포인트 갈 때 이 주도주 그리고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저희가 갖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여러분께 강한 표현은 못하지만 지금 현재 2차전지 중심에서 외인들과 기관이 많이 매수하고 있다는 부분, 이 부분 잘 기억하시고 투자에 참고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꼭 체크를 해주시고요. 선행매매에 대한 오해 없이 열심히 공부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